쨍한 시트러스 좋아하면 옛새 미드데이 쇼크 향수 진짜 좋아 공듀, 이런 댓글이 달린 거야. 궁금해서 못 참겠더라고. 어. 응. 요렇게 생겼고, 취향이 아닐 수도 있잖아. 그래가지고 십일 밀리미터로 샀거든. 또 취향 아니면 또 그러니까 일단 작은 걸로 사봤어. 뭐 이거 스티커 붙어있고 미드데이 쇼크. 나 지금 엄청 기대하고 있어. 뭐 요렇게 생겼고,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처음 사본단 말이야. 그리고 샘플 같아. 어? 이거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? 나 옛날에 이런 향수 썼던 것 같아. 응? 아, 이거 어디서 맡아봤지? 안나수에 옛날에 이제 뚜껑에 요정 이렇게 모양으로 된 거 있었단 말이야. 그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, 약간 또 세탁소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시트러스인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막 쨍하진 않아. 십일 밀리미터로 사길 잘한 것 같아. 냄새 자체는 좋단 말이야. 그런데 이제 나랑 어울리느냐 안 어울리느냐도 중요하단 말이야. 내가 쓰기에는 좀 안 어울려. 나보다 좀 영한 느낌의 좀 밝고 그런 사람이 써야 될 것 같아. 내가 쓰기에는 너무 포근해. 아무튼 요거 추천해주신 구독자분 고마워요. 언제 이거 어떻게 쓰지? 이래놓고 또 며칠 지나서 괜찮다 그럴 수도 있어. 이거 향수 유튜버들이 표현하듯이 내가 표현하면, 이제 비가 왔다가 그쳤어. 그래서 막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. 이제 내 기분이 좋아졌어. 그래서 이제 맡겼던 세탁물 찾으러 세탁소 문을 쓱 열었어. 이제 세탁소 아저씨가 스팀 뿜뿜 해가지고 이제 다리미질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런 느낌? <laughs> 이런 설명 나랑 안 어울린다. 왜 자꾸 세탁소 냄새가 나는 것 같지? 아무튼 깨끗한 냄새야. 깨끗한 냄새.